오늘 흐릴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을 맴돌겠습니다. 밤사이 육 도 안팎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어? 아니, 날씨가 왜 이러지? 고장났나? 아, 추워. 제발야. 여러분들, 이 카페가 오후 두 시나 세 시에 닫는다면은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저도 호주 오기 전에는 안 믿겼어요. 근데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 테이블 세팅 다 돼 있고 오픈 준비 완료. 바로 이겁니다. 호주는 아침이 너무 빨라. 아니, 보면은 여섯 시에 여는 카페도 있고 다섯 시에 여는 카페도 있고, 도대체 그 시간에 누가 커피를 사 먹는 거야? 아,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인데도 버스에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호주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고 한 일 년 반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에서 호주 일을 하면서 하루 루틴을 좀 보여드리고자 했는데 그게 안 됐어. 좀 카페에서 손님이랑 얘기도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 진짜 <laughs> 너무 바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일하는 날에는 촬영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지금 쉬는 날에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 간략하게 아침에 친구들 오픈 준비할 때 방해 안 되도록 분위기만 살짝 보고. なるほどね。
じゃあミルクお願い。
오케이. <laughs> なんで黄色がそんなに多い。 아, 오케이. 징용당했습니다. 근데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오픈런이다.
일곱 시부터 이렇게 사람 많이 와가지고 벌써 우유 다 털렸어.
サム来て、
サーモン、サーモン、サーモンが来た。
サムが来て、
サーモンサーモン食べた。
シングル王のサムさん、
ああ、あ、サム。
そうサムさん来て、あの、あれ、ちょっと飲んで、別に大丈夫じゃないって言ったけど、
うん、うん、うん。もうなんか下大丈夫ですかって聞いてみたら。
飲みすぎておかしくなったんじゃないのかな。
あ、うん。
시작부터 만석이죠? 열 시쯤 되면 손님들이 몰리기 시작하는데 이대로 이제 마감까지 가는 겁니다. 계속 이 줄이 유지가 돼요. 신기하죠?
この前覚えてる？マリが、なんか怒っちゃって、あの、シンクにベンってした覚えてる？
음. 맛있다?
어, 유튜버가 된.
뭘 이렇게 찍고 있나 했더만은 사실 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뭘 열심히 찍고 있던데.
아, 내 심심할 것 같아. 어, 이십칠 분이야. 들어가겠습니다.
어, 結構なんか結構あったけど。 그 잠깐 브레이크 한 사이에 줄이 또 늘었어. 뭔가 이슈가 안 생기길 바라는데 자꾸 생겨요. 근데 또 이 상황을 또 나름 즐기면은 재밌어요. 또 든든한 우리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중요한 이슈들을 공유하는 시간. 今日の晩ご飯は何？
私また、ミンチとキャベツと <laughs> どう思う ?How do you feel about so far?
うん。
なんか、たまに she, なんていう、gets too relaxed で、なんか仕事しない時もあるんだけど、仕事する時はすごく早くて、そう、なんかここにタップしてねって、なんか finger point して、なんかこうやってやったから、マリが、え、 finger はダメだよ。
悪うん。そう、それはあるな。ちゃんと、うん。あうん。
Finger はちょっとオーストラリアで失礼だから、こうやって open palm でややってねって。
うん。
뭐야, 찍고 있는 거야?
어, 한마디 해주시죠.
아, 지금 찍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도망가는 거야, 왜?
씨발로 됐어. 나는 독재하라.
어, 뭐야? 아무튼 이렇게 일이 끝나도 하늘 보세요, 하늘. 진짜 퇴근길 하늘이 이렇게 밝을 수가 없어. 가는 길에 장도 보고. 여기 보면 임페리얼 만다린이 있고, 호주는 이 같은 과일이라도 종류가 많아서 또 골라 먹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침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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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탐 할인하는데? 이게 할인을 안 하면은 안 사 먹는데 할인을 또 하면 어쩔 수 없이 어? 지금 빨리 쟁여놔야지 하면서 사게 된다니까. 근데 아마 이 할인가가 원래 우리가 아는 그 대형마트의 할인가지 않을까?
그 왜냐면 그 고춧가루 유통기한 좀 지났거든.
아, 근데 고춧가루는 뭐 냉장고에 있으면 지나도 돼.
아, 그건 냉장 보관했어.
어?
실내 보관이 <laughs> 한 이 년 지났을 수도 있어.
안 돼, 뭐? 뭐 아. 이 년 지났다고? 오늘 뭐 먹을 거야?
오늘 아 오늘 김밥 먹을까 생각 중. 김밥 저 당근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 채 썰어, 채 썰어 놓은 거?
당근. 어.
그거 나 한국 가기 전부터 있었잖아.
한 두 달 된 것 같던데.
어?
일단 동현이도 먹어줄 거기 때문에
동현이, 동현이 아직 퇴근 안 했나? 아, 그냥 라면 끓이고 싶은데 안 된다. 내 몸에 용서가 안 된다.
라면에 라면에 김밥 먹어야 돼. <laughs> 아 근데 동현이가 제 동현이 같이 먹을 거거든.
자, 얘들아.
구경해야지.
아, 다들 구경 온 거야? 이게 약간 지금 심사받는 느낌인데? <laughs>
고넬리아 우리 셰프.
전, 전 양고기의 그 익힘 정도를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전 냄새요.
어, 어.
근데 나 양고기랑 양고기 먹으면 무조건 술 먹어야 되는 병이 있어가지고 술 마셔야 되기는 해.
아씨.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진저파도 너무 많이 들어갔어. 서운한 것 같은데? 그냥 진짜 생강맛 양고기 먹을 수 있어, 얘들아.
괜찮아.
어?
띵띵띵띵띵. 우리는 맛있게 먹을 자신 있어. 마사지 고기 마사지 할까?
응?
저 장갑 끼면 되는데.
좀 부탁할게.
싫어. 싫어. <laughs> 알겠어요 지금. 동현이를 왜 진짜 안 되지만 내가 여기 있는 술 다 내가 다 먹어놔야 되겠다.
어떤 거 이거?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미리 좀 해놓고.
기억이 나니? 분명히 한 명이랑 같이 먹었거든? 그때? 한 명이 뭔 볼일이 있어서 동현이 그때 데이트 갔나?
데이트 갔을 거야. 아 근데 동현이 괜찮았어. 그럴 때는 좀 자주 빠져도 돼. 맛있었거든.
<laughs>
<laughs>
그 <laughs> 잘 찍어줘! 내가 이거 <laughs> 잘 돈을 찍어줘! 좀 감사합니다.
이만큼 떨어지.
어, 너무 많다.
<laughs> 내한테 부어도 돼. <laughs> 너무 안 나가지고 <laughs> 안 보여가지고. 통 버려가지고 거기. 어 거기 버려가지고. 근데 그거 뭐 묻어. <laughs>
짜잔.
짠.
어, 추워. 야, 어떻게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커피를 마시나 라는 생각을 지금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이 똑같은 길을 매일매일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지났는데 머리가 이게 무슨 일이지? 와, 아무튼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바쁜 매장에서 진짜 힘들게 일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나름 또 외국 친구들이랑 일하는 것도 즐겁고 또 다양한 국가의 손님들이랑 얘기하는 것도 즐거워가지고 지금까지 일 년 반 동안 이 일을 정말 재밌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는 이 일을 그만둬야 됩니다. 계속 이 친구들이랑 일을 하고 싶긴 하지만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호주에 정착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비자에서 또 다른 비자로 넘어갔다가 그리고 또 다른 비자로 넘어가야 되는데 다른 비자로 바꾸기 위해서는 지금 일을 계속 할 수 없습니다. 호주에 올 때까지만 해도 제가 한국에서 쌓아올렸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왔는데 지금 호주에서 일 년 반 가까이 살면서 쌓아올렸던 이 모든 것들을 또 다시 내려놓고 새로운 도전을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디로 가야 되고 뭘 해야 되는지는 지금 알려드리면은 안 되겠죠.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새로운 도전이 너무 많아. 여기서 생활하니까 진짜 하루하루가 새롭고 새로운 도전이 너무 많아요. 그것도 나름 즐거운 거긴 한데 아무튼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